1987년 1월 16일 모든 매체의 기자들이 강민창 치안본부장의 입을 바라봤다.
그러니까 1월 14일 오전 8시 10분경에 박종철 군을 연행했고 10시 51분경부터 조사를 했는데 수사관이 주먹으로 책상을 쾅 치니까 윽 하고 쓰러지더라 이겁니다. 그리고는 뭐
전날 신문에 실린 경찰에서 조사받던 대학생 쇼크사라는 기사에 대한 해명이었다. 그 조잡한 해명을 믿느니 그 누구도 없었건만 부검이 끝난 박종철 군의 시신은 16일 바로 그날 서둘러 화장당하고 말았다. 박종철 군의 아버지는 아들이 왜 어떻게 죽었는지도 모른 채 임진강에 아들의 유고를 뿌렸다. 그러다 손끝으로 날아가는 아들을 보고는 정말 이대로 아들과 헤어져야 하는가 목구멍으로 넘기지 못한 말 한마디를 토해냈다. 철아, 잘 가그레이. 이 아버지는 아무 할 말이 없다. 라고. 세상은 이 석연치 않은 사건에 대한 한 젊은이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고자 했다. 하지만 정부는
부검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확실하지도 않은 일에 대공수사요원의 사기를 꺾어서야 되겠습니까? 지금 경찰이 자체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진상을 발표할 겁니다.
한 사람의 목숨과 진실보다 대공수사요원의 사기가 중요하고 자신의 시험지는 자신이 채점하겠다는 것이었다. 김수환, 그를 비롯해 모든 국민이 1월 19일 오전 10시 강민창 치안본부장의 입을 다시 한번 바라봤다.
자체 조사 결과 박종철 군은 치안본부 대공수사 2단의 조사관인 2명의 경찰관이 물고문을 가한 끝에 질식해 숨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최초 발표된 내용과 달라진 이유가 뭡니까?
또 다른 고문의 피해자가 있는지 밝혀주십시오.
고문에 가담한 사람이 더 있습니까?
그 조사관 2명 조경희와 강경사는 오전에 구속했고 대공수사 2단장은 감독 책임을 물어서 직위 해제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1월 26일 저녁 6시 30분 명동성당 대성전은 사람들로 가득 찼다. 한국천주교 정의평화위원회와 서울대교구 정의평화위원회 공동으로 박종철 군 추모와 고문 근절을 위한 인권회복기구 미사가 봉헌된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었다. 그 미사를 계획한 사람은 바로 김수환 그였다. 가득 찬 성전으로 들어서지 못한 사람들은 명동성당 앞마당에, 앞마당에도 들어서지 못한 사람들은 언덕길에, 언덕길에 들어서지 못한 사람들은 명동성당 길 건너 YWCA 빌딩 앞에 멈춰섰다. 근 2200여 명이 넘는 인원이 옥외 스피커를 통해 들리는 그의 강론에 귀를 기울였다.
오늘 우리가 들은 제1독서에서는 야훼 하느님께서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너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시니, 가인은 제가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고 잡아떼며 모른다고 대답합니다. 창세기의 이 물음이 오늘 우리에게 던져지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희 아들, 너희 제자, 너희 젊은이, 너희 국민의 한 사람인 박종철은 어디 있느냐?
그의 강론을 듣고 있던 카인들은 말이 없었다. 그저 더러는 한숨을, 더러는 눈물을 흘릴 뿐이었다.
인권옹호의 법은 엄연히 있지만 이를 앞장서 지켜야 하고 감시 감독해야 할 경찰과 검찰이 이런 법이나 규정을 그들 자신은 마치 법을 초월한 존재이듯이 법을 무시하며 지키지 않았고, 또한 법의 존엄을 수호해야 할 사법부가 자신에게 맡겨진 인권옹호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를 슬프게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서 이 땅에는 고문이 관행처럼 되었고 마침내 이번에 고문치사의 비극을 낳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현실일 때 우리는 공권력 행사에 최고 책임을 지고 있는 이 정권의 도덕성에 대하여 깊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정권의 뿌리에는 과연 양심과 도덕이 있느냐? 아니면 이 정권의 뿌리에는 총칼의 힘뿐이냐?
총칼보다 매서운 그의 음성은 겨울바람을 뚫고 명동성당 밖으로 날아갔다.
박군을 고문치사케 한 수사관은 물론이요, 그 밖의 경우에도 고문을 일삼은 모든 수사관들, 그들의 일을 잘 알면서도 이를 묵인하거나 혹은 승인한 상급자들, 공권력의 행사는 모든 이와 위정자들, 그리고 이런 사실이 우리나라 안에 있다는 것을 거듭거듭 듣고 알면서도 지금까지 남의 일처럼 무관심하였던 우리 모두가 온 세상을 향하여 곧 모든 것을 아시고 공의로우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께 우리는 살인죄를 범하였습니다. 우리는 살인죄를 범함으로 한 젊은이를 죽였습니다라고 소리치며 진심으로 참회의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그의 말을 듣던 모든 카인은 무릎을 꿇고 제 가슴을 쳤다. 인간이 저지른 이 큰 죄악 앞에 자기 자신도 자유로울 수 없음을 통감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들을 귀 없는 이들은 여전히 듣지 못했다.